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LS머트리얼즈가 무슨 일인지 갑작스럽게 삼 퍼센트대 갭상승 출발하면서 이십일선을 돌파하고요. 지금 현재도 삼 퍼센트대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혹시나 뭐 어떤 좋은 이슈가 있나 해서 살펴봤지만 공시 없습니다. 뉴스 없습니다. 어, 그 흔한 기부, 세미나, 간담회 등의 의미 없는 뉴스 한 줄조차 없습니다. 오죽하면 종목 토론방에서요, 이거 누가 주문 실수한 거냐 하는 글이 올라왔을 정도예요. 정말 말 그대로 아무 일이 없는데 주가가 올랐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LS머트리얼즈와 관련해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요, 뉴스가 어, 죄다 이 주 전, 삼 주 전, 뭐 엘에스 엠앤엠, LS일렉트릭이나 엘에스 마린솔루션 같은 다른 계열사들의 기사는 계속해서 확인이 되고 있는데 말이죠. 보시면요, 다른 엘에스 계열사들 요즘 굉장히 바쁩니다. 정치권에서 이재명 대표가 직접 해상풍력 특구 언급을 하면서 동해지역 중심의 에너지 신사업을 밀고 있죠. 그러면서 최근에 동해시로 본사를 이전한 LS에코에너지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있고요. LS전선 같은 경우에도 자회사들과 해상풍력 사업을 본격 확대하겠다라는 기사를 냈던 게 한 달 전입니다. 지금 그룹 차원에서 이 해상풍력 관련 법안에 맞춰서 대대적인 준비를 하고 있죠. 그런데 LS머트리얼즈는요? 음, 여기 기사에서요, LS머트리얼즈가 같이 자회사에 포함이 되어서 언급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만 그 외에는 뭐가 없죠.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뿐인 신사업. 메인 사업인 울트라 커패시터는요, 과거에 기사 몇 줄 나온 게 전부고요. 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 관련된 거는 LS일렉트릭이 메인이고, 어, 전기차용 알루미늄 부품, 이것도 말은 있었는데 딱히 확인되는 게 없죠. 연결된 프로젝트 하나 없습니다. 해상풍력, 어, 네, 이것도 뭐 엮이기에는 존재감이 너무 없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시장은 LS그룹은 해상풍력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로 움직이고 있지만 여기에서도요, 엘에스머트는 언제나 빠져 있습니다. 어, 실제로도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고요. 계열사들이 뛰는데 얘만 혼자 조용합니다. 말은 많지만 행동은 없었던 그게 지금의 LS머트리얼즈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반등, 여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 뭐 어떤 큰 기대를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미 있는 움직임으로 보이진 않으니까요. 어, 만약에 어떤 뭐 뉴스나 공시가 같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야기가 다르겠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이 LS머트리얼즈와 관련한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정보들, 그리고 지속적인 주가 모니터링을 통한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등에 대해서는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정보, 대응 놓치지 않고 체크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조기 대선 정책 테마주, 대선 테마주 수익을 두둑하게 챙겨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사월 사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팔 대 영 전원 일치로 탄핵 선고를 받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파면 확정과 함께 조기 대선이 확실시 되면서 대선 때마다 등장하는 정치인 관련주, 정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요동치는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은 단 하나. 이번 대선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진짜 수혜를 볼까? 네, 이번 대박주로 준비한 종목이 바로 그 종목입니다. 정치적인 변수가 클수록 테마주는 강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유력 정치인이 부상하거나 조기 대선 흐름이 감지되면 시장은 관련 종목을 먼저 움직입니다. 이미 과거 여러 사례가 이 점을 증명을 했죠. 이런 시기에 정치 인맥 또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기존에도 정치 테마주로 간간히 거론되어 왔습니다. 경영진의 인적 네트워크가 주요 정치인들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추정도 있고, 특히 변화하는 정치 흐름 속에서 수면 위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무엇보다 유통 물량이 적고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 자금이 몰릴 경우 단기 급등 탄력이 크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정치 이슈가 부각될수록 대장 테마주로 주목받을 성이 큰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단기 테마 외에도요, 이미 본업, 업종 내에서 안정된 실적 흐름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 급등 후에도 비교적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테마 그리고 기본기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는 겁니다.
정치 이벤트가 다가올수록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질 겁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정치는 늘 불확실하지만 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꿉니다. 조기 대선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시장이 주목하는 숨은 수혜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조용한 매수 구간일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종목명과 매수 타점, 대응 전략을 통해 이번 조기 대선 시즌에 큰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